오사카 오저 갱 리더 이부키가 정신과에 입원했다고 해요. 이유는 주최사 루트 오십구와의 협박성 계약 갈등, 그리고 멤버들의 집단 왕따 의혹까지. 이부키는 구월 십이일 인스타에 폭로했어요. 공연 리허설 비용 요청했더니 루트 오십구가 한 시간 안에 계약 안 하면 공개하겠다고 협박했다. 이 충격적인 통보에 혼란스러웠고 결국 변호사를 통해 계약을 조율하려 했다. 하지만 이미 멤버 여섯 명은 계약 완료. 혼자 남은 이부키는 팀 내에서 철저히 고립됐고 정신적으로 무너져 결국 일본 정신과 입원까지 하게 됐다. 그리고 그날 밤 넌 더 이상 리더가 아니다. 육 일의 구도에서 이 말을 듣고 이부키는 완전히 무너졌다고 해요. 한편 멤버들은 출연료도 제대로 못 받았고 매니저는 해임한다더니 말만 했다. 이렇게 말하며 이부키에게 책임을 묻고 있어요. 결국 서울, 부산 콘서트 무대엔 이부키 제외 멤버 여섯 명만 등장하고 인스타 입장문은 삭제, 계정 차단 논란까지. 이 싸움 법정까지 가는 거 아닌가요? 빨리 해결되길 바래요. 왜 이런 일이 발생됐는지 빨리 해결되었으면 해요. 너무 안타까워요.